명예훼손 사건 경찰 조사에서 진술 준비 없이 답하면 불리하다고들 해 사실인가요? 명예훼손 사건에서 경찰 조사 초기 단계의 피의자 진술은 이후 기소 여부와 재판 과정에서 진술의 신뢰성과 증거 평가에 결정적 영향을 미치므로 준비 없이 답하면 작은 발언 실수나 부주의한 진술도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어 신중한 대응이 필수적입니다. 변호사와 함께라면 조사 전에 사건 경위와 관련 게시물, 통신 기록, 목격자 진술 등을 면밀히 검토하고 예상 질문과 함정 질문에 대비한 유리한 진술 전략을 설계하며 조사 중 불리한 진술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변호사의 조력은 혐의 경감, 무죄 가능성 확보, 조사 반복 및 확대 방지, 법리적 쟁점 정리 등 사건 전반을 전략적으로 관리하는 데 필수적이며 초기 단계에서부터 방어권을 충분히 행사하여 재판 과정에서 실질적인 유리함과 법적 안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.